요즘 팩터라는 용어는 개인 투자자들에게도 상당히 익숙해져 있습니다. 팩터 투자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quant를 기반으로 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해왔던 개념이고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학계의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다 최근 몇 년 들어서 투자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단어가 되었습니다. 팩터는 자산의 수익률을 지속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요소를 뜻합니다. 가치 팩터가 가장 많이 알려졌지만 최근 학계 연구에서는 수백 개의 팩터를 찾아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 자산의 수익률을 진짜 지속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 팩터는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블룸버그의 Point of Return 칼럼에 올라온 내용을 바탕으로 가장 많이 언급되는 팩터 중 하나인 모멘텀 팩터의 지속성에 대해 설명해 보려 합니다. 학계 연구를 통해 수백 개가 넘는 팩터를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보통 이런 학계 연구는 크리스프라는 데이터베이스를 바탕으로 하는데 크리스프에는 천구백이십 년대부터의 주식과 회사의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거의 모든 학계 연구는 천구백이십 년대 이후의 데이터를 사용합니다. 네덜란드의 로베코와 에라스무스 대학은 크리스프 데이터를 천팔백육십육 년까지 채우는 작업을 했습니다. 어떻게 작업했냐고요? 학생들이 이 시절의 월스트리트 저널을 모두 스캔해서 데이터를 채우는 작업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이는 자료가 바로 과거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과거의 자료를 모아서 지금의 팩터를 계산하는 데 필요한 모든 내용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이 시절에는 회계 기준이 제대로 설립되지도 않았고 P ratio 등을 계산하는 일조차 그다지 의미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정보를 중요하게 다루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하게는 비교적 정확한 시가총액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는 팩터 중 하나인 사이즈 팩터를 계산할 수 있고 또한 배당금에 대한 정보 역시 비교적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배당 수익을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배당 수익은 가치 팩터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기 때문에 가치 팩터를 계산할 수 있는 데이터가 담겨 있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하게는 가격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모멘텀 팩터를 계산할 수 있었습니다. 모멘텀은 지난 기간 동안에 성과가 좋았던 자산은 계속 성과가 좋고 성과가 나빴던 자산은 계속 성과가 나빠지는 움직임을 의미합니다. 지금 보이는 차트는 기존의 크리스프 데이터가 커버한 천구백이십칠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의 결과와 새롭게 추가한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이십육 년까지의 데이터를 사용해 계산한 팩터의 연간 수익률입니다. 두 기간의 데이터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이십육 년까지의 데이터를 사용해서 계산이 가능한 내용만을 사용했습니다. 시장 베타, 사이즈, 배당, 모멘텀, 단기 역전, 그리고 평균 수익률입니다. 단기 역전은 최근 많이 가격이 올랐거나 떨어진 자산의 가격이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성격을 말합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모든 팩터는 천팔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이십육 년에도 중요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적은 수익을 가져왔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의미 있는 수익을 가져다주는 팩터입니다. 모멘텀은 가격이 계속 오를 때 따라서 사는 양떼 효과와 같은 인간의 심리에 따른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 역전은 갑자기 자산이 가격이 많이 오르거나 떨어졌을 때 공포를 느끼는 인간의 본성에 의하여 나타나죠. 데이터는 천팔백 년대나 지금이나 인간의 본성이 그다지 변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